오늘은 이 애니 젤리괴물을 소개를 해볼 건데, 이게 제가 오늘 구입했어요. 한번 이렇게 다 꺼내볼게요. 잘 흐르고 윤기도 잘 나고 쫀득쫀득하고 몰드도 잘 찍히는 데다가 엄청 탱글탱글하고 심지어 랩까지 잘 됩니다. 풍선도 엄청 잘 돼요. 얘 그냥 수제 액괴 같아요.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저는 이 연두색으로 구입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다른 색도 사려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잘 늘어납니다. 지금 끝까지는 안 보이시겠지만 몰드 잘 찍혀요. 그리고 가지고 놀아도 손에 약간 묻는데 톡톡 쳐주면 잘 떨어지고, 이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알게 됐어요. 그냥 잠시 뭉금 들렸는데 학교 준비물이 있어서 잠시 들렸는데 있더라고요. 아니, 학교 준비물이란다. 뭐 살 게 있었거든요, 그때. 탱글탱글해요. 보여드릴게요. 탱글 얼마 떨어지면은 탱글탱글해요. 이렇게 막 출렁거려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왜 젤리 괴물인지 모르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젤리처럼 젤리 느낌 같아서 젤리 괴물이라고 지은 것 같아요. 냄새도 약간 좋아요. 근데 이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만지시다 보면 기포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고, 근데 저희 신기한 일은 얘를 이렇게 가만히 놔두면요, 여기에 위에, 여 위에만 기포가 올라와서 그 위를 이렇게 해주면 그 기포 터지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정말 재밌어요. 그렇게 노는 것도. 풍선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풍선 보여드릴게요. 풍선 만들어서 올게요. 여기 이 풍선인데 이거 잘 터져요. 근데 이렇게 손에 묻으면 터지거든요. 근데 잘 하시면 안 터져요. 이렇게 탱탱해요. 풍선 이게 잘 안 터질 때도 있고 잘 터질 때도 있어요. 풍선이. 이번에는 잘 안 터진 것 같아요. 슬라임 같아요. 랩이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 랩이 진짜 크게 돼요. 진짜 그 평소에 만들던 수제 액괴보다 100배? 아, 진짜 그것보다 더 잘 돼요. 엄청 잘 되거든요. 근데 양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씩만 해볼게요. 한번 반의 반 정도를 한번 잘라고 랩이 잘 되는지 볼게요.
오, 잘 되네요. 한 몇 센치 정도 되는 것 같냐면, 한 그냥 제 팔 여기만큼, 여기 손끝부터 여기까지 그 정도로 길게 돼요. 제가 휴가를 갔다 와서 살이 많이 탔거든요. 까맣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들어요. 얼굴도 되게 까맣거든요. 근데 팁은 이게 굳으면은 이게 딱딱해지잖아요. 이렇게 물렁물렁하지가 않고. 그러면은 거기다 뜨거운 물이나 그 차가운 물을 넣어주고 섞어주면 이게 되게 잘 녹아요. 근데 주의할 점은 물 양을 잘 조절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이걸 이렇게 통에 넣었을 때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끝까지 다 채워주면 여기 손 있거든요. 거기만큼 해주시고, 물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너무 묽다라고 하시면은 그 양을 자기가 알맞게 해주시고, 저는 여기 선까지만 했어요. 이거 넣었을 때 그 선까지 해주시고, 그냥 여기, 그냥 이거 빼고 여기까지 무작정 하시면 안 되고, 얘를 넣고선 이 선까지 해주시고요. 기포가 얼마나 많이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보이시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이런 거. 예. 이런 게 다 기포들이에요. 지금 이게 기포 천지거든요. 그냥 이게 다 기포라고 보시면 돼요. 화면이 약간 빨갛게 나왔는데 아까는 정말 탱글탱글해요.
진짜 수제 액괴 같아요. 얘를 그냥 전 여기다 물을 약간 섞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거를 수제로 해서 직접 만들려면 사지 않고 그 물풀에다가 그냥 액체괴물 만들고 거기다 물 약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진짜 수제 액체괴물 같은데 그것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근데 그건 막 손에 약간 묻는데 얘는 거의 안 묻어요. 탱글탱글하고. 잠시만요. 진짜 이렇게 탱글탱글한 액체괴물 완성되었고, 액체괴물. 정말 죄송해요. 네, 맨날 액체괴물 만들다가 이런 말만 해갖고 이게 입에 배었나봐요. 이렇게 젤리괴물 소개편이었습니다. 빠이빠이.